어쩌면 저렇게 흐뭇하게 하고 있니?
내가 나도 하나 찍어서 우리 딸한테 보내줘야지.
나비 좋아.
자기 좋아하는 거 알아.
나비 행복해.
네, 알아요.
색깔도 너무 예뻐.
음, 어디 한번, 오,
아, 이뻐.
근데 조금 뚱뚱해.
오자, 응.
너 이름 뭐야? 이름 붙여주셨죠?
예? 나비요. <laughs>
그냥 나비야? 다 나비인데?
뭔 할머니가 나비라고 부르셔가지고, 아, 제 이름이 나비구나 했는데 그 할머니가 다른 애들도 다 나비라고 부르는 거예요.
아. <laughs>
<laughs>
응.
아니, 무늬가 저기 호랑이 비슷하니까
예, 예.
<laughs>
범나비.
다른 분은 얘 너무 이뻐서 공주라고 부르시고
공주?
공주는 제가 낯간지러워서 그렇게 못 부르겠고.
공주는 조금 아닌 것 같다.
내가 만질라 그러니까 도망가더라고.
그러게 말이야. 아니, 나 이렇게 앉아있는 거 처음
응, 응.
아, <laughs>
봤거든요. 그러니까 자기 먹이 주고 물 주고 그러는 거를 알고, 저 눈빛 좀 봐.
뭐 그러면 알죠. 그럼
행복해 하는 거.
저거.
아이고, 이뻐. 우리 나비 너무 이뻐.
우와, 너 행운이다, 야. 진짜 공주 대접받는다.
그럼. 응.
사랑해. 제 방석에 맨날 올라가 있는데.
아, 어머, 저 봐. 좋아, 좋아.
<laughs>
어?
<laughs>
내 방석이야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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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아주 누워.
들어가세요. 아이고, 좋아.
얼씨구, 얼씨구.
아이고, 나비 행복해요.
최고다, 오늘 너. 여럿이 봐주고 이뻐해주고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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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이뻐.
세상에나.
나비 너무 행복하지?
너무너무 이뻐. 아이고.
얘는 손을 너무 손길을 좋아해서.
공주 같네, 뭐. 응? 뭘 좋아해?
<laughs> 사람 손길을 좋아해요.
손길 다 좋아하지. 인간도 그런데.
아이고.
인간도 아들 다 떠나면은 손길이 필요한데.
아이고, 행복해.
아이고, 먼저 갈게요.
네.
예, 잘 보내세요.
예. 아이고, 이뻐.
반가웠습니다. 나도 가야 돼. 안녕.
아유, 저렇게.